냉우동에 미친 여자 이메키. 여기도 냉우동 저기도 냉우동.
냉우동이 콸콸콸!
냉우동이 콸콸콸.
아찔하고요. 아찔하고요.
<laughs>
잘 나온 것 같아서.
깜짝아. 이층 있겠지.
나도 브이로그 찍는다 하라고 하나 보낼라 했는데 바로 이렇게 찰떡같이 해주셨네요.
네. 네, 오늘 찰떡같이.
해주셨네요.
네, 오늘은 조원도 씨 브이로그니까요. 못 알아봤지만 이거 아니야, 지금 당신 찍는 거 아니에요.
아,
이거와 이거를 통해 당신 알아봤어요. <laughs> 쿠키씨, 왜 이래? 쿠키씨 너무 옷이 약간 선생님 룩 아니에요?
선생님.
<laughs> 오늘 쿠키의 선생님 룩.
저의 10년 후 모습이랄까나? <laughs>
아니 이 치마 뭐예요? 이 밴 뭐예요?
이렇게 입은 적이 없다고요.
<laughs> 그러면 여기 선생님! 선생님!
예비교사.
선생님!
어려워.
<laughs> 아,
이거.
오늘은 헤드셋이랑 모자 쓰고 오셨네요. <laughs>
이런 거 안 궁금해? 이런 거 안 해?
죄송한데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.
죄송합니다. 기다리는 건가?
아닌 것.
나 만지고 싶은데 못 만지니까 그렇지. 내가 진짜 이 질감인가 보는 거야. <laughs> 못 만지니까 이렇게. 진짠가? 너 연기하는 거 지금 모르더라고 찍고 있다고.
고마워네.
나왔을까? 너 진짜 막 팍팍 찍는다.
응.
이거 얼마 안 해. 이거 진짜 얼마 안 해. 이거
얼만데?
얼마 해 그거? 아, 이거는 따로랬지?
6,000원?
6,000원? 이거는 5,000원? 5,000원, 5, 6,000원 정도 했었어 이 필름이. 근데 원래 이거 하나 샀을 때 막 2만 원 이랬어. 18,000원. 그러면서 엄청 싸고 왜 36장인데 있는데.
이제 그런 걸로 구질구질하게?
야, 5,000원. 아이, 나 이거 그거
궁금했잖아.
맞아.
알고 있었잖아.
<laughs> 맞아, 눈치챘잖아.
궁금했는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랐던 거야.
그 귀여워, 편지지가.
이제 처음 맡아보겠습니다.
Hand wash.
해졌어, 근데.
그러니까 난 이게 너무 속상한 거야. 이걸 좌절하잖아? 그러면 집에서 같이 써야 돼, 가족들이랑. 근데 내 가족들은 이거의 가치도 모르고 막 알겠다.
나도야. 맞아, 맞아.
그게 화나는 거야.
더 많이 건 줄 알아.
가치를 같이 알고 쓰면 좋잖아.
아직도 안 깠어.
아마 가치를 같이.
라임.
<laughs> 라인 지린다.
가치를 같이 알고 쓰면 좋잖아요. 하지만 우리 가족은 가치를 몰라서 같이 쓰기 싫어요. 맞잖아. 우리 가족은 막 사봉도
맞아.
지린다.
가치를 같이 알고 쓰면 좋잖아요. 하지만 우리 가족은 가치를 몰라서 같이 쓰기 싫어요. 싫어요.
웨이팅 121번 계세요?
저희 2번이요.
2번이요.
아니면 소라?
이건 없는 건가?
뭐 먹지?
근데 여기 왜 커피 이런 거 없이 비어만 있냐? 아, 콜라 있어.
있어.
커피 어디 있어? 여기 나는 술.
콜드브루.
나 콜드브루.
오.
선생님은 술 고르세요.
맥주 마실래?
맥주 마실래?
그래.
그래? 놀리는 다. 아, 이제 그래.
갔다 올게.
V증. 브이로그라서 V.
브이로그.
땅땅땅. 나 햄 구경하고.
<laughs>
싫어가지고.
오늘 등산 브이로그 아니죠?
아야, 코트 생긴다.
아, 무릎 아파.
지원이 또 뛰어서 저기까지 간 거.
내 분량 뽑아야지. 내 분량, 내 분량, 내 분량.
<laughs> 촬영 소감이 어떠시죠?
네?
촬영 <laughs> 기준다.
일단 아찔하고요. <laughs> 잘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.
<laughs> 뭐야?
부메랑이야?
한 손으로 이렇게, 아니야, 이쪽 손 쓰면 안 돼. 이렇게 들어봐. 이렇게 들어. 이렇게 들어. 은근히 이래.
진짜.
불안.
진짜 이렇게. 진짜. 진짜야. 진짜야.
그 객실 청소도?
아, 오바잖아요.
진짜야.
오버 아니에요. 이거 진짜예요. 제 눈을 보세요. 진짜 아니에요. 그래서 약간 왜 저러지? 이러면서.
오늘 어떠셨어요?
오늘 아주 알차고 조금은 더웠다가 추웠다가 <laughs> 변동이 심했지만 네?
네. 힘들었는데 재밌으셨어요? 힘들었는데 재밌었어요?
네, 힘들지만 보람차고 재밌었어요. 너무 즐거웠습니다. 오늘 수다 파티.
스파.
술 파티를 기대했지만 수다 파티.
스파 기대하셨어요? 술 파티?
네.
오늘?
네. 진짜 많이 하셨구나.
필요한가요? 네, 웨이팅 해야 되나요?
아니요, 웨이팅 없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 냉우동에 미친 여자 이메키. 여기도 냉우동 저기도 냉우동.
냉우동이 콸콸콸!
먹장에게만 주어지는 숟가락이야.
아, 손가락 야무진 거 보세요.
통통하지? 진짜 이게.
돌았어. 오늘 휴가 첫째 날인데 친구가 그냥 드라이브 가자 그래서 나왔어요.
안
했어. 근데 바빠갖고 오늘 너무.
뭐하고 살아?
제 브이로그에 출연할 의향이 있으신가요? <laughs> 왜 뒤꿈치 보여주세요?
어떻게 해야 되나?
아니, 이거 혹시 그 스티치 보여주시는 거 아니죠? 뒤에.
뒤에 스티치고?
음료가 어떠셨어요?
음료 되게 맛있네요. 달콤하고. 제 얼굴 나와요?
안 나와요.
다행이네요. 얼굴 나오면 안 돼요?
네. 연예인이세요?
아, 연예인은 아니고 준연예인.
아, 그래?
근데 이거 유턴해서 가야 되거든? 돌아서 가야 돼.
아, 지금 에피타이저 준비 중이시군요?
네네네.
맛있겠다.
마시말로.
맛있겠다.
존나. 콜라 좀 더 볼게, 이거.
네?
이게 무슨 노래야?
들어봐. 들으면 알 거야.
아, 그거 알아. 제가 끼가 그거지.
이거 살려봐.
네. 홀리.